오늘 수선할 것은 쿠션인데요. 이렇게 찢어져 있고 그 다음에 실이 이렇게 풀어졌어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실은 조금 질긴 코아사를 썼어요. 아무래도 또 틀어지면 안 되니까. 그래서 이번에는 이 원단이 조금 두껍기도 하고 거칠어서 제가 한 겹보다는 두 겹으로 사용을 해 볼게요. 자, 매듭을 이렇게 올려 놓으시고 손을 꽉 잡으시고 바늘 밑이 아니라 요 위에 있는 실로 두 번 감아서 바늘을 빼줍니다. 그러면 매듭이 지어졌죠. 제가 왜 이것을 재봉틀로 안 하고 손으로 하려고 하냐면요. 재봉틀로 하려면 요 위에 있는 이 장식 스티치를 떼야만 이렇게 안에서 여기 시접을 이렇게 박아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떼었다가 다시 똑같이 해주기가 좀 오히려 쉽지가 않죠. 그래서 손으로 합니다. 이 실은 자르지 마시고요. 그냥 안으로 집어넣고, 시작은 언제나 여기는 꾸며져 있지만 조금 전부터 매듭은 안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. 공구르기 기법으로 꾸며줄 거예요. 자, 이쪽을 먼저 나왔죠? 그러면 그 건너편 쪽으로, 지금 원래는 굉장히 땀 간격이 크게 돼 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까지 크게 하기는 좀 그렇고, 두 줄이니까 이게 이제 결이 두 줄이 이렇게 엉킬 수도 있고요. 좀 그런 부분을 신경을 써 주셔야 돼요. 이렇게 했을 때 두 개가 잘 들어가야지 한 줄이 이렇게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지 않도록. 그리고 또 건너편으로 들어갑니다. 또 건너편. 이거를 핀을 꽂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냥 잡으셔서요. 손으로 이 전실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자, 이거를 한 땀 한 땀 익숙해지시면요. 그 다음에는 두 땀씩 그 바로 건너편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. 근데 나와서 이 바늘이 보이는 상태로 집어넣으면 안 되고요. 바늘이 보이지 않게 바로 그 건너편으로 집어넣으시면 두 땀이 연속적으로 공구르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이게 지금 두 겹으로 하니까 계속 이런 현상이 나오는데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했을 때 괜찮죠? 자, 다시 요거를 똑바로 건너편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집어넣고요. 이게 자신 있으시면요, 이제 세 땀을 연속으로 제가 했어요. 자, 다시 해볼게요. 건너편 찝자마자 바로 건너편, 나오자마자 바로 건너편, 이제 바로 나오자마자 저는 4개 연속을 지금 했죠. 이렇게 자신 있으면 5개, 6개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이 속에서 이렇게 해서 빼면 너무너무 금방 시간이 걸리지를 않는 스티치예요. 나와서 창구멍 꾸밀 때 이 스티치를 이용하거든요. 그러면 아주 곱게 하실 경우 손 스티치 한 그 자국이 안 보일 정도로 그렇게 될 수 있어요. 굉장히 유용한 그 스티치니까 연습을 많이 해보도록 해보세요. 자, 한번 검사를 해보세요. 그동안 지금 했던 부분 괜찮죠? 그 다음에 또 마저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어쩔 때는 이거를 뭐 재봉틀로 하려고 요 옆에 있는 상침을 뜯어내고 뭐 하느니, 요런 좀 애매하게 재봉틀로 하기가 어려운 부분은 이렇게 수선해 주면 좋죠. 제 동영상에 내자 바지를 거의 지금 아이템은 틀리지만 수선해야 할 그 상황이 지금 똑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또 한번 참조해 보셔도 좋고요. 그런데 그때는 옷이기 때문에 제가 이 스티치를 그대로 살려줬지만 지금은 그렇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이 똑같은 실도 없고, 그래서 이 실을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깨끗하게만 정리를 해주고 이거는 끝낼 거예요. 자, 원래 오리지널 그 스티치 간격보다는 촘촘하게 괜찮죠? 그 다음에 마무리는 당연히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매듭을 해보겠습니다. 이 안으로 매듭 져서 바짝 그래서 네, 자릅니다. 이 실들을 깨끗하게만 처리를 해줄 건데요. 바늘에 다 이제 꼈어요, 실을요. 지금 이 위에 이 장식 줄은 그 실은 이 위에 얹어져 있고요. 이 검정으로 얘를 감싼 거예요. 그래서 이 실을 위에 올려놓고 얘를 이쪽으로 해서 그 구멍으로 집어넣어요. 제 생각엔 한 땀 정도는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얘를 이렇게 놓고 한 땀 정도 이렇게 해서 꼭 눌러주시면 이 옆에 있는 거랑 똑같이 되죠. 또 한 땀 정도. 더 이상 가기는 매듭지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꽉 잡아 당기죠. 그렇게 하고 얘도 이 안으로 넣어줘야 되잖아요. 이거 바늘이 너무 크네요. 이렇게 해서 같이 밑으로 이렇게 해서 검정 실을 조금 더 잡아 당겨야 되겠어요. 이렇게 해서 이 실이 위에 있지 않고 아래에서 끝나게끔. 그런 뒤에 이거를 매듭을 져주면 되겠죠. 두 개를 같이 그냥 묶어줄까 봐요. 위에서 풀어지지 않게 이렇게 그냥 우리 보통 매듭 짓는 대로 이렇게. 이거는 짧게 안 잘라줄 거예요. 혹시나 풀리지 않도록 그냥 이렇게 길게 기능적으로 더 튼튼한 게 좋으니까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해주겠습니다. 이 부분도 안으로 다 잡아 당겨서 실이 지금 보니까 많이 늘어져 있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꽉 그냥 이렇게 조여줬어요. 매듭, 일반적인 매듭 져서 일단 앞에서 모양이 예쁜 게 중요하잖아요. 뒤는 이렇게 좀 실이 엉켜 있어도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해서 수선이 끝났습니다.